모두 안구정화하세요.
당구정화입니다. 이제 바뀌었잖아요. 저희 유튜브 보면은 당구정화라고 있잖아요.
얘들아, 잠깐만. 당구장님 어서오세요. 자, 유튜브 식구분들 안녕하세요. 자, 이쪽이 해커. 음, 난 뭐 알아서 하니까. 아, 다들 식사하셨습니까? 엽. <laughs> 아, 당구를 너무 잘 쳐서 당구장에서 나가면, 아, 거의 허당이에요. <laughs> 거의 허당이에요. 깨비 말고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아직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아, 메이플 옮기고 보고 있어요? 조, 좋아 오빠? 음. 어, 그래. 내일 보자. 내일 봐. 근데 김쿠드롱님 제가 봤을 때 몇 점이신? 아, 그, 아, 예전 초창기 때는 메이플 그 전에는 저기 쉐빌롯이었었어요. 거기 있다가 메이플 옮기고 메이플에서 지금의 저희 구장이 생겼죠. 자, 옆돌 길게 쳤어요. 도착해서 이렇게 이렇게 와도 되겠네. 직접 맞아도 좋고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 보이나? 아, 자, 보이시죠? 뻘겋게 돼 있어요. 뻘겋게. 와, 그래요? 뱃살님? 오메. 벽도 얇고 이렇게 뭐 붙이고 그러지도 않았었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엔간하면 다 들렸어요. 아, 그래요? 명환이. 아, 나 미치겠네. 거의 그렇고 해커 오빠가, 음, 해커 오빠가 반말은 하지 마시고요. 투혼버디님 어서오세요.
아, 그래요. 짝패님 감사합니다. 이걸 배돈사라고 합니다. 딱 누가 봐도 두께 오빠잖아요. 아, 이거 한번 찍었었다가 사람들이 너무 무섭다 그래갖고. 이거 보이시죠? 자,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아니에요. 삼동아버님 괜찮습니다. 음! 아시겠죠? 무슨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두께 당달 오빠가 칠십구 년생. 아, 웃겨. 서른아홉이 생일이 일월 삼십, 삼십일 생이에요. 음, 그래서 빠른 이라고 하죠. 자, 옆돌. 안 꼈어요. 아니요, 풍 안 했어요. 야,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들? 지금 칠 점째예요, 칠 점째. 야, 큰일 났다, 두께 오빠 어떡하니. 지금, 지금 보이시죠? 고개만 안 숙이고 있었지, 고개 대신에 입에 음, 이렇게 하고 있죠. 아, 괜히 혼낼까봐. 아마 한 팀 정도 웨이팅일 수도 있어. 저는 방종하고 퇴근합니다. 아, 뭐 예를 들어서 게임 더 뜨는 거를 못 봤어요. 이야, 아, 나이스. 배고파 돈 없어 사줘. 그게 진짜 웃겼지, 노다지님. 그쵸? 웃겼었죠? 아, 그래요? 공설명을 당구인으로서 공설명을 해야 되는데 고점자 치는데 이십 점, 이십일 점이 그 얘기하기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공설명 드리기가 너무 죄송스러워가. 어?
쪼갱아잉님 열 개 쌉싸비오스.
고개 막 껄떡껄떡 하죠?
어머나 심쿵.
후원해주시고 나서부터 팬가입은 자동으로 저희가 체크를 하기 때문에 뭐 따로 뚜렷하게 티가 안 나도 나가실 분들은 같이 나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당날 오빠는 밖에서 일하고 계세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그거요? 병현님? 저도 아직까지는 제대로 들은 건 없고요. 그 태양의 집 감독님이 일단은 감독님이세요. 그래서 영화를 당구로 영화를 하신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저번 충북이 오빠 개업식 때 방송을 우리가 켰었잖아요. 어, 임양이랑 한번 쪼들빼기가 된 거예요. 쪼들빼기. 오징어 완전 쪼들빼기가 돼갖고 속이 너무 상한 거예요. 너무 이쁘더라, 너무 이쁘잖아요. 인형이라 하고 누구는 이 년, 음, 아, 예. 참나 진짜.
이제 그만큼 평소에도 잘해주시고 했는데 그래도 방송을 위해서 쪼갱아 쳐다 쳐, 쳐라 쳐라 이렇게 하시니까 오케이 콜했습니다. 쓴 헤비표는 오빠들한테 얘기를 들었나 봐요. 제 얘기를. 그러니까 공 요즘 안 돼서 아마 임양이랑 안 칠 거다 이런 식으로. 야 지금 미국 가 있잖아요. 미국. 미쿠. 아 임양이라고 그랬구나. 임양이라고. 임당도 괜찮고 임양도 괜찮잖아요. 제가 쪼갱양, 쪼양이라고도 들리던데. 미션 걸려있는 게 왜 많아요 지금? 무슨 미션? 보코테 큐 있기도 하고요. 지금 쓰시, 쓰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떻게 듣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성차별은 아니에요. 성차별 아니에요. 그러니까 포기한 거죠. 오빠도 이제 <laughs> 체념한 거죠. 아, 알겠습니다. 폭격기님 들어가세요. 생각 감사합니다. 아, 흑백단이 성차별 아니니까 절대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특히나 또 우리 방송국에서는 그런 차별 절대 안 둡니다. 음, 참고해주세요. 오. 아담 무사시 살려고 하는데 방법이에요. 큐, 퀸 하율님 일단은 사천팔백칠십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쪼개냥 쪼개냥 쪼개냥. 음. 빵. 해커큐가 한 이백, 한 이백, 한 이백 한 중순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삼 단계 보이시죠? 삼 단계. 일 단계. 일단 팔자 껴요. 이 단계. 아, 고개를 숙여요. 삼 단계. 체면하고 이게, 이게 팩스예요. <laughs> 한번 놀러 오시라고 전해줘, 자기야. 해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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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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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자, 십구 이닝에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고, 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역시 우리 사장님 멋있네.
아, 미션, 미션.
음.
야, 이건 말했니?
땡큐 이건 머레님 이천 개 쌉싸비오스.
감사합니다.
양민학살 수준 히히으.
쪼개 갔냐? 에버 이 미션이었어요. 에버 이 미션. 아, 야, 쫄렸어요. 야, 미션 성공할지 못할지 쫄렸어. 아, 응.
덤비면 안 되겠죠?
나한테?
어.
덤빈다고?
예, 안 되겠죠?
이래야지, 당대리.
아이, 한가해, 오늘.
그 쇼게임을 한번 가자, 쇼게임.
콜.
어, 쇼게임 알겠어. 자, 쇼게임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쇼게임.
좀 누워있어야겠어. 응? 어, 어, 목하고 어깨 힘을 좀 빼고, 요렇게럼, 요렇게럼 앉아가지고, 요렇게럼 앉아가지고, 마우스만 깨짝깨짝. 요렇게 보내고 여러분들 한번 탕 튕겨줘가지고 이렇게 쳐야 돼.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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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맞아줘야죠. 카하. 세뽀! 딱 세뽀기야. 여러분들 딱 외치면 들어간다니까? 외치면 들어가요. 왜 내 건 안 들어가냐고. 남들 건 들어가는데. 자, 앞돌. 헤헤, 앞돌 이런 걸 실수해서는 당구 한번 제대로 한번 치려고 하는데 디스크가 와? 어? 아, 이러다가는, 이러다가는 자탕이나 뭐 노가다킹한테도 지겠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 노가다킹한테 지면은 진짜 개쪽 당하는데 노가다킹한테. 어? 큰일 났는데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목을 이렇게 여기 목에다가 여기다 본드 붙여버릴까? 본드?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못 움직이게. 요러고 요러고 이렇게 움직일까? 요러고 여러분들. 요러고 요러고 이렇게 움직이면 괜찮을 것 같아. 자, 여러분들 이거, 이거 친다는데, 옆돌 친다는데 굉장히 디테일하죠. 오십. 자, 이 자리 와야 돼. 이 자리. 이 자리 정도 와야 돼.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이 자리 다 맞는 공인데 굉장히 디테일하다. 어, 그죠? 어. 자, 참 디테일하네. 자, 회전을 빼가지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무회전, 무회전도 가능합니다. 이거 무회전. 근데 무회전은 두께를 좀 써야 돼요. 무회전이 두께를 안 쓰면 길게 빠집니다. 여러 컬럼, 여러 컬럼 빠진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자연회전이 먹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내가 스타트를 회전 줘버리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 버려. 이미. 이미 돌아가가지고 짧게 빠져요. 어, 그러면서 테이블이 짧다 어찌다. 이건 말할 필요가 없는 거야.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자, 여기서까지. 만약에 회전을 다 준다면 여기서 무조건 누, 누우니까 이렇게. 이게 누우니까 아무데나 맞아도 똑같이 누워요. 근데 이렇게 되면 짧을 수도 있다. 아이고, 여기로 칠 수도 있고, 어, 포쿠션 여기로 칠 수도 있고, 접세기. 아, 좋습니다. 포쿠션 바리오스. 자, 왼쪽으로 여러분, 왼쪽으로 파이브 쿠션으로 여러분들. 네, 파이브 쿠션으로. 어디? 이 자리. 네. 그죠? 그죠? 얇게 안 치죠? 자, 파이브 쿠션으로. 파이브 쿠션으로. 파이브 쿠션. 좋습니다. 아, 여기, 여기. 회전을 많이 줄 거면 이렇게. 근데 회전을 많이 안 주고 치겠죠, 별로. 좋습니다. 좋아요. 나오는 공 있으면 나오는 공 먼저 쳐. 회전 주고 치는 공들.
네. 세퍼? 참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지 이거는. 이거 죄송합니다 안 하면은 안 돼요, 여러분들. 왜? 보통 다 뒤로 치니까. 완전 슬로우 생각하세요. 슬로우 맞고 여기서 정확히 여기서 빳빳이 쓰게. 회전은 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치는데, 그죠? 아, 터치감만 해가지고 요거 요렇게로 얇은 두께로, 예, 예, 얇은 두께로, 예, 그죠? 얇은 두께로 뿅, 뿅, 뿅으로 한다고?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있는데 쫑이 한다고? 저 이걸 조금 두껍게 쓰면 저는 이 다이렉트 맞을 줄 알았는데 다이렉트 안 맞네. 음, 좀 보는 게 틀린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에 저는 방금 두께를 썼으면 여기서 이공일 바로 이걸 다이렉트 때릴 줄 알았어요. 두 쿠션 여기까지 가고 그래서 빵! 그죠? 빵! 얇게 쓰면 정확성이 떨어지고, 그죠? 돌죠, 돌죠, 돌죠. 요놈은, 요놈 돌죠. 근데 이 두께가 좋아. 아, 얇으면서 이 두께가 좋아. 아, 지렸다 진짜로. 살발하고 회전 살발해주고 여러분들. 에이, 약간 두께를 써야 돼요. 두께를 안 쓰면 어떻게 돼? 크, 여기서 어퍼컷 나옵니다. 예, 그죠? 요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치는 거죠. 음. 그죠? 알라뷰는 알라뷰는 어퍼컷 안 당하고. 공의 무게는 느끼긴 느껴야 돼요, 여러분들. 공의 무게는 느껴야 하는데 이거를 큐로 느껴야지. 자, 요렇게 얇은 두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요렇게 가고 요렇게. 예. 그리고 안 맞으면 뒤로. 음. 그럴까요? 요렇게럼, 요렇게럼, 요렇게럼 아니면 요렇게럼인데, 에, 지렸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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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알겠습니다. 먹어 그냥. 음, 빵! 좀 치네. 아, 내가
보고 있니, 민구?
지금 조, 조심하는 거야.
어? 너, 너 때문에 나 자극받았다. 보고 있니?
응? 빵! 혼자 뭐 하는 거야?
어, 그, 후달 체면이 있는데 훅 한번 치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더라고.
아니 봐주냐고 지금. 이게 뭐 이게 왜, 왜, 왜 있냐고.
없는데?
왜, 왜 치냐고. 아, 왜 쳐다보냐면서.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